자, 승리의 기쁨을 함께하는 위닝 뉴스 토크 시작할게요. <laughs> 어때? 좀 나아졌어? <laughs> 한번 읽어봐요.
읽어볼게요.
예.
뉴스. 아길라르 오른발 슛에, 아, 운전하지 마. 아길라르 오른발 슛에 네게바 그냥 못 들어?
알았어. 예, 알았어. 그냥 못 듣겠어. 이게 습관이 돼서. <laughs>
<laughs> 아길라르 오른발 슛에 네게바 환상골, 인천 네 골 폭죽으로 수원FC 완파.
음.
인천 유나이티드가 안정적으로 시즌을 출발하고 있다.
음.
잔류왕 타이틀을 거부했던 약속을 지키는 모양새다.
여보야, 안정적으로 시즌을 시작이래.
맞아, 맞아.
안정적으로 시즌을 시작이래요.
한 번도 이런 적 없어.
이런 적이 없어. <laughs> 오 년 동안 이런 적이 없었지.
<laughs> 인천이 이 연패로 추락했던 분위기를 반전시켰다.
음, 나도 이번에 만약에 이 연패 중이잖아.
응.
또 연패 못 꺾으면은 하, 또 예전에 그 전철을 밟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이 있었거든.
음.
음, 그거를 어우, 속 시원하게 날려버렸어.
볼거리가 풍성한 경기였다.
음.
음, 우리가 막 골도 막 넣고 그래가지고 수원의 수비진이 무너지는 모습이었는데 수원도 바로 우리에게 골을 넣어서 동점골을 만들었고 그때 나 아, 좀 악몽이 떠올랐죠, 여러분들?
어. 음.
<laughs> 음.
이게 뭔가 싶었을 거야, 다들.
그 다음부터 차츰 흐름을 내줄 수 있는 상황에서도 인천은 분위기를 유지하고 그래가지고 골을 잘 넣고 인천의 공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경기 내내 좋은 활약을 펼쳤던 네게바가 후반 삼십이 분 페널티, 페널티 박스 왼쪽 깊숙한 지점에서 수비수 키를 넘기는 재치 있는 개인기 끝에 차분한 발리슛을, 하프 발리슛을 시도해 득점에 성공했다.
음, 하고.
완벽하게 개인 능력으로 뽑아낸 골이었다. 진짜 너무 멋있었지.
여기서 잠깐, 여보, 발리슛이랑 하프 발리슛이랑 차이점이 뭔지 알아?
하프 발리슛은?
어, 내가 설명해 줄게. 초, 축구 초보를 위해서.
그러셔요.
음. 발리슛은 공이 이렇게 위에서 쭉 날라왔을 때 땅에 떨어지지 않는 거를 바로 빵 때리는 거.
음.
이게 발리슛이고, 하프 발리슛은 한 번에 통 튀긴 걸 그대로 때, 때리는 거. 그게 하프 발리슛.
오. 승기를 잡은 후에도 꾸준히 득점을 노렸다. 아길라르의 코너킥을 문지환이 정확한 헤더로 연결해 골을 만들었다. 사실상 경기를 끝내는 골이었다. 나 너무 신경 쓰여. <laughs> 가만히 좀 있어.
<laughs> 알았어. <laughs> 어.
<laughs> 수원은 한 명 부족한 가운데 반전을 노렸지만 인천의 끈질긴 수비를 넘지 못하고 만회골을 만드는데 실패했다. 수원은 다섯 경기에서 이 무 삼 패로 시즌 첫 승을 다음 경기로 미뤘다.
나 진짜 근데 수원 보면서 좀 그 수원 경기 중에 아, 김도균 감독님이 이 벽에 딱 기대가지고 딱 이래가지고 경기 보시는데 망연자실하신 모습이 되게 짠한 거야.
응. 망연자실.
남일 같지가 않아가지고. 그래도 좀 수원 에프씨도 좀 경기력이 살아나서 어, 다시 좋은 경기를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남일 같지가 않아서 그래요. <laughs> 예.
수원도 빨리 살아나야 돼요.
음, 빨리, 왜냐면은 그 팬분들의 마음을 우리는 너무 잘 알아.
빨리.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빨리 멋진 경기를 보여줬으면 하는 게 저희 진심입니다.
응, 맞아.
음.
승격 후 첫 승 또 실패. 김도균 감독 박지수 탓하지 않겠다. 이거는 수원에프씨의 기사예요.
음. 근데 박지수 선수가 운이 없었어. 음.
저번 경기도 그리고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음, 운이 없어서 진짜 이거는 본인이 일부러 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은 두 장면 다 그 슛의 진행 방향이 바뀌는 거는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거든.
음. 경기 후 김 감독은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다.
음, 운이 없었지.
두 번째 실점과 페널티킥 전까지 잘 끌고 갔는데 그 한 장면으로 인해 흐름이 완전히 넘어갔다며 대패의 이유를 이야기했다.
음.
이날 주전 수비수 박지수는 핸드볼로 인해 두 개의 페널티킥을 허용했고 퇴장까지 당했다. 그러나 김 감독은 페널티킥을 두 번 주게 되었는데 선수 탓하고 싶지 않다. 전체적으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점은 보완해야 한다. 박지수는 열심히 하려고 하다 그랬다. 이해한다라며 선수를 보호했다. 무승 기간이 다섯 경기로 늘어난 가운데 김 감독은 다음 경기는 잘 준비하겠다. 전북 현대전이 끝나면 이거 진짜 너무 냉정하다.
뭔데? 뭐라고 썼는데 기, 기사가 기사 제목이.
냉정한 조성환 감독, 경기력은 썩 만족하지 않는다.
음, 진짜? 엄청 잘했는데?
그러니까 되게
와, 이렇게 잘했는데도 채찍질을 하시네.
조성환, 어, 조성환 감독은 대승에도 웃지 않았다.
음,
와, 명장인가? <laughs> 명장은 이렇게 다른 건가?
음,
인천이 시즌 두 번째 승리를 챙겼다.
음,
연속골로 사 대 일 승리를 거뒀고 시-, 인천은 팔 위로 뛰어올랐다. 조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경기 내용만큼 결과가 왔으면 좋았을 거다. 연패 끄는 건 긍정적. 자신감을 다음 경기로 이어갈 수 있는데 만족한다. 다음 경기 잘 준비하겠다 그랬고 대승에도 불구하고 만족하지 않는다. 초반 평범한 실수가 많았다. 상대의 주도권을 뺏겼다.
음.
계속 실점하는 것도 상대가 잘해서라기보다는 우리가 실수가 많았다.
흔들렸지 초반에 잠깐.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보완해야 한다.
음.
전반 종료 후 조 감독은 이렇, 이대로 할 거면 파이브백으로 내려서 카운터로 가자 선수들에게 자극이 되라고 말을 했다. 후반 반전을 향해, 아, 후반 반전을 해서 다행이다 라고 뒷이야기를 했다.
하긴 선수들도 파이브백 하기 싫을 거야. 그동안 주구장창 했던 게 파이브백인데 맨날 수비만 하는 거니까.
왜 하기 싫어? 오.
그 파이브백이 좀 약한 팀이 주로 쓰는 전술이잖아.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본인의 약함을 인정해야 되는 거니까 자존심을 건드리는 이야기인 거지.
음, 뭐 조금 더 리얼하게 얘기를 하면은 하프타임 때 무슨 주문을 했냐 이걸.
음.
우리 이렇게 할 것 같으면 파이브백으로 내려서 카운트나 노리는 축구할래?
그렇지.
이렇게 말을 했대.
자존심을 긁었네.
어, 이렇게 말을 했대.
그러니까. 어.
평범한 실수하고 그럴 거면 그냥 수비나 하는 컨셉으로 경기하자고 하면서 선수들을 자극했다.
음. 음.
그리고 후반 들어 선수들이 반전을 이뤄냈다.
음. 음.
다행이다. 이게 진짜 그 뉘앙스가 좀 더 느껴지는 그거네.
음. 그거네. 음, 맞네. 음.
아길라르 페널티킥 실축 상황에 대해서는 사실 키커가 김도혁이었는데 아길라르에게 양보했다.
음.
아길라르가 차지 않았으면 했다.
음.
<laughs> 하면서 웃으셨대요.
<laughs> 어.
<laughs> 동계 때 아길라르가 실축을 많이 했다. 이어 김현이 찼다.
오.
무고사가 있었으면 일 번이다.
음.
고 했다. 김현에 대해서는 본인도 자신감이 많이 생겼다.
음.
자신감을 바탕으로 그동안 힘들었던 시간을 골로 극복하고 한층 도약했으면 하는 게 바람이다.
음. 그래. 잠 잠깐만. 인천에서 터지자. 김현 선수.
음.
인천에서 터지자고요. 김현 선수.
음, 진짜 기회지, 인천.
음.
인천 되게 기회의 땅이야.
음.
인천은 매 시즌 반복됐던 초반 부진을 딛고 이 승째를 수확했다. 이른 시간에 승리한 것에 만족을 하지만 지난 경기들이 아쉽다. 앞으로 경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실수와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차근차근 잘 준비하겠다.
음. 그 김현 선수는 지금 너무 잘해서 나중에 무고사 선수가 복귀를 하면은 무고사랑 투톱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보고 싶어. 오늘 김현 선수가 되게 좋았던 모습이 뭐냐면은 어, 직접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으면서 옆에 있는 공, 저기 옆에 있는 선수한테 공을 흘려주는 장면들 있잖아.
음, 음, 음.
그거 굉장히 위협적이거든. 그런 게 오늘 두세 번 나왔을걸?
음.
어, 아, 그렇게 해서 같이 호흡을 맞추면은 진짜 뭔가 파괴력 있는 모습이 난 엄청 기대가 돼.
또 안타까운 기사도 있어.
무슨,
팬, 야유, 욕설 논란, 인천 계속 자제 방송, 연맹 누적, 누적되면 징계 불가피. 오늘 뭐 그렇게까지 뭐 막 야유를 하거나 그런 상황이 그렇게 많았다고 생각 안 되는데.
음, 우리가 야, 우리가 뭐 야유할 게 있었나? 뭐 서울 말을 말아야지.
그래서 인천 유나이티드가, 어, 인천 유나이티드가 전 시즌과 다르게 경기력과 결과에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지만 팬들의 돌발 행동에 고민을 안고 있다.
말을 말아야지. 음.
재발될 시 피해는 고스란히 팀에 돌아온다.
저번에 그 서울전 직관 갔을 때 유독 한 명이 좀 심하긴 했어. 진짜.
한 명이 아니라 우리가 앉은 자리에서 나는 한 두 명 정도. 그래서 한 명 퇴장당하시는 분도 봤거든.
음. 좀 우리가 이제 한 골 막혀가지고 지고 있을 때 그때랑
음. 지난 서울과의 사 라운드 홈경기에서 나온 일부 팬들의 욕설과 야유다. 아, 저번 경기 얘기를 하나 보다.
음. 저번 경기 얘기하는 거지?
근데 그런 거 다시 끝까지 읽어볼게.
어. 근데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이제 와서 이게 그럼 지난 저번에 신, 깔 만큼 충분히 다 깠으면서.
네, 한번 읽어볼게 끝까지.
그지? 어.
서울 에프씨 선수들에게 폭언, 폭서, 야유로 물의를 빚었다. 이로 인해 인천 구단은 물론 팬들은 여론의 뭇매를 피할 수 없었다. 인천 구단도 노력하지 않았던 건 아니다. 수시로 장내 아나운서의 자제 방송과 전광판 안내, 그리고 경기 진행 요원들의 피켓까지 들고 다니며 팬들의 성숙한 응원 문화를 이끌어내려 했다. 그러나 돌출 행동을 막기에는 한계가 있었다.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기자가 잘못 알고 쓴 거야. 우리가 그때 현장에 있었는데요. 그 김종혁 심판한테 욕하는 소리는 엄청 많았어.
야, 그렇게 기사에 그게 없었네.
그러니까 김종혁 심판한테 욕한 거야. 선수한테 욕하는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일부분이고 주로 김종혁 심판한테 욕하는 게 대다수였어요.
음. 심판이 경기 진행을 잘 못하다, 못하고 좀 너무 자기 스타일대로 경기를 이끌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심판이 오히려. 그래서 자꾸 흐름이 오히려 끊기고 선수들도 더 과열되고.
근데 그게 자기 시- 어, 뭐 스타일이라는 게 뭐가 문제냐면 줏대가 없어. A란 팀이 파울을 했으면은 같은 조건이 되면은 같은 잣대를 가지고 B란 팀에도 그 파울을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잣대가 전혀 없어가지고 그때 그 관중들이 많이 열받았지. 나도 엄청 열받았는데.
어, 오늘 우리가 몰랐네. 현장에 없어서 몰랐던 건데 전반 구 분 기립박수로 무고사를 응원했대, 인천이.
어. 오, 구 번이니까 그지? 우리의 구 번 무고사 선수.
음. 그러네.
음.
전반 구 분이 되자 경기장을 찾은 인천 팬들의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다. 장내 아나운서의 안내 멘트와 함께 팬들은 약 일 분가량 기립박수를 보냈다.
음.
이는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아 회복 중인 인천의 구 번 무고사를 위해 마련한 이벤트였다. 인천은 무고사의 쾌유를 위해 이날 경기를 무고사 데이로 진행했다. 전반 구 분 박수 응원뿐만 아니라 하프타임에 무고사의 We Are Strong 세레머니를 활용한 이벤트, 무고사 친필 사인 스킬볼 등 다양한 상품도 마련했다. 일단 무고사는 복귀하는데 시간이 더 필요할 전망이다. 조성환 감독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무고사가 한 번 더 음성 판정을 받으면 퇴원할 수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몸 상태가 온전치 못한 상황이다. 그래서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다. 사월 이후에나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며 조심스럽게 답했다.
음. 빨리 회복하셔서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항상 무고사 선수를 응원하고 있고 아기 두루미도 엄청 보고 싶어 합니다. 맨날 경기하면은 무고사 나오냐고 물어봐요. 우리 애기 두루미가.
<laughs> 네, 울 뻔했잖아.
어, <laughs> 음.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음.
자, 오늘도 우리가 경기 이겼을 때만 할 수 있는 위닝 뉴스 토크 너무 즐거웠습니다.
인천은 강하다. 무고사데이.
인천은 강하다!
인천은 강하다.